그렇습니다.
잘하셨습니다. 아주 참,
네.
<coughs>
첫날은 패스하시고 <laughs>
<laughs>
오늘은 변신 끝나고 나서 시골 의사입니다.
그러니까 첫날 저도 패스를 했잖아요. 그래서 하나도 안 읽었.
네.
변신은 독일어로 읽었답니다. <laughs>
잘하셨습니다. 천천히 읽고 어려운 내용도 아니고 천천히 생각할 것들이니까 앞에 것들 다들 일부에 나오는 글들이 다 생각할 게 많네요. 천천히 읽어보시고 이 책 전체 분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돌연한 출발 자체 한 권이. 그러니까 우리 천천히 읽어봅시다. 그러면 시골 의사 순서는 윤지, 우나, 저 순서대로 시작할게요.
<clears throat> 예.
시작해 주세요.
소년 시절에 양친의 자랑이었던 뛰어난 체조 선수가 다시 되어 그는 난간 너머로 몸을 날렸다. 아직은 힘이 빠져가는 두 손으로 자신을 꽉 잡았다. 그는 난간 막대기들 사이로 자신이 추락하는 소리를 가볍게 눌러버릴 버스를 엿보았고 낮게 부르짖었다. 부모님, 저는 그래도 당신들을 언제나 사랑했었답니다. 그러고는 몸을 떨어뜨렸다. 마침 이 순간 다리 위에는 끝이 없을 것처럼 차들이 오가고 있었다.
마이크 켜주시고.
아, 저 너무 정신없어.
여러분. <laughs> 그래도 선배라고.
이런 사람이었어요? <laughs>
꼼북의 선배라고. 우리 우나님 어떠셨습니까?
아, 저 선배예요?
선배예요. 꼼북 선배.
아, 저 사실 이 책 읽으면서 집중이 안 됐어요. 읽으면서도 이게 예전에 카프카 책 읽을 때마다 이 단편을 수십 번 읽었거든요. 읽어도 읽어도 이게 뭐지? 또 읽었다 읽었다 이게 무슨 뜻이지? 그런 경험이 있어서 그래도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좀 쉽게 읽힐 줄 알고 신청했는데 나이가 들었는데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 <laughs> 이게 너무 무슨 말이지? 좀 계속 곱씹으면서 읽어야지 이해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이걸 독일어를 읽으면 좀 잘 이해가 될까요? 그런 궁금증이 생겼어요. 이게 번역이 잘못됐나? 이런 느낌? 그래서 좀, 네, 그렇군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
그렇습니다. 윤지님 바톤 잡고 어떠셨습니까?
비슷한 저 계속 책 읽으면서 그래서 이게 녹화됐죠.
<laughs>
제 표정을 봐야 되는데 보면서 어?
표정, 표정, 표정.
<laughs> 맞아, 저도 그런.
약간 ADHD 아들을 보는 듯한 느낌 있죠. 이 이야기하다 왜 갑자기 막 이렇게 이렇게 가지? 그리고 자꾸 말이 나오고 어?
어, 맞아.
<laughs> 뭐라고? 이러고. 근데 저는 이 책을 그러니까 변신이 하도 유명하니까 근데 그 책을 정말 처음으로 독일어로 읽었었어요.
음.
학교에서. 그때는 독일어를 더 못했던 시절이었고 그때가 제가 독일어 배운 지 한 2년 됐나? 그리고 학교에 바로 들어갔으니까 7학년 때 읽었거든요. 근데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. 일단은 독일어도 모르겠고 그 내용도 하나도 모르겠고 갑자기 그 변신해서 벌레가 나왔다는 것도 너무 이해가 안 갔고 근데 선생님은 너무 이렇게 되게 강조하시면서 카프카가 우리 뭐 독일 문학에 어쩌고 저쩌고 이랬는데 뭐 그것도 이해를 못했겠죠. 근데 아무튼 엄청 대단한 책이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지금 한편으로 조금 위안이 가는 게 내가 독일어를 이해를 못했던 것도 있겠지만 이 책 자체가 정말 난해서 그래서 이해를 더 못했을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이 들으니까 조금 위안이 갑니다. 이 마지막 이거 너무 정신없는데요? 자아분열인가? 뭐지? <laughs> 너무 정신없는데? 그래서 오늘 안 그래도 도서관에 이제 가야 되는데 가서 이 단편집 모아둔 게 있어가지고 한번 병행으로 읽어볼까 하는 했는데 일단 빌려보고 나서 독일어를 다시 봐볼게요. 너무 정신없다.
조금 다른 책들로 머리를 유연하게 식힌 다음에 여유가 한가지게 좀 생기면 그 여유를 틈타서 카프카를 읽어보시길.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아하는 전영애 선생님이시라고 이 책을 번역한 분이 서울대 독문과 교수님 아시죠? 이렇게 괴테 할머니.
저 봤어요. 진짜 봤어요. 지금 그 도서관 운영하고 계시지 않나요? 교수? 그죠?
여백서원이라고. 괴테 할머니가 이 책을 번역을 하셔서 그리고 작년이 괴테 140주년인가 그렇게 해서 기념으로 해서 단편 모아서 이렇게 한 건데 그러게 이 카프카가 오늘 읽은 선고랑 그 다음에 시골 의사는 스스로가 굉장히 만족해하는 거래요. 심지어 왜 이 책의 돌연한 출발 제일 앞부분에 보면 카프카가 친구한테 유언을 남기잖아요. 내 책 글들을 다 그냥 불태우라고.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고랑 돌연한 출발은 돌연한 출발이래. 뭐지? 시골 의사는 스스로가 아주 대견해하는 작품이었다고 하네요.
그 어떤 부분에서 많이 그렇게 했을까? 그러니까 라는 생각이 들고 난 진짜 아까 얘기했듯이 ADHD 같은 아버지와 그러니까 뭐지? 이 마지막에 자살한 거죠?
네.
그죠? 자살한 거죠.
뛰어내렸는데?
어,
근데 왜 갑자기 그랬는지 사실 이해가 앞에서부터 아, 모르겠어요. 너무 이렇게 아, 이래서 그런가?
막
얘가 좀 이 친구 자체가 없나? 약간 이렇게 망상이 있나?
없는 존재인가?
막 이런 생각을 하다가 아, 아빠가 치매인가?
어.
<laughs> 생각하다가 아, 갑자기 아, 뭐지?
<laughs> 아, 그래도 우리가 비슷한 경로로 이렇게 흐름을 탔구나. 어.
그 김영하 소설에 보면 그 살인자의 기억법인가요? 그 보면 누가 진실을 말하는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. 잠깐 그것도 생각이 나면서 뭐지?
음.
<laughs> 이래서 몇 번 읽어야 되나?
<laughs>
이러고 이 친구는 없었던 건가? <laughs> 상상 속에 있나?
어,
막 이러고. 근데 처음에는 친구였잖아요. 화자. 저 읽은 도중에 다시 뒤로 넘어갔다가 내가 뭘 놓쳤나?
음음.
그러니까요. 어, 좀,
어, 아침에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. <laughs>
무서운데요? 카프카 이런 사람이었어. 뭔가 근데 인물이 상상이 가는 게 엄청 괴짜였을 것 같은데.
시골 의사도 그렇고. 어.
좀 생각이 굉장히 깊고 이거를 그냥 스토리로 꺼내는 게 아니고 좀 굉장히 안에서 꽈서 꺼내는 사람인 것 같아요.
이 제가 얼핏 기억으로는 어머니가 어릴 때 돌아가셨다는
그래서 음,
그러니까 지금 고런 거 있잖아요. 엄마가 돌아가시고 아버지 혼자 있는 집 성고에도 이 그런 얘기 막 이런 스토리가 그렇죠.
네,
그런 유년 시절을 겪은 것도 있고 그리고 마음을 두었던 삼촌이 외삼촌인지 뭐 하여튼 삼촌뻘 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시골 의사였대요.
음,
어 근데 모르겠어. 약간 그런 엄마를 일찍 여의면서 갖게 됐던 불안한 어떤 정서도 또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어 뭐 그런 개인사를 좀 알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.
맞아요. 그
자꾸 달아나려고 해요. 왜 어딜 가려고 하는 거지? 뭘 답답해하는데 자꾸.
어 그지. 항상 달아나는 것도 없고 불안하고 그래서 혐오하고
혐오, 그 자기 혐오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느껴지고, 네.
그런 부분들이 그
음, 아,
그리고 막 이렇게 예쁘게, 예쁘게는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쓰다가 <laughs> 이러고
<laughs> 동시에
그래서 나는 그런 생각도 들었어. 아 물론 뭐 서울대 독문과 교수고 뭐 명성이 있는 선생님이시긴 하지만 뭐 번역이 조금 그런가 약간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나도 독일어 아까 변신 읽었다 그러길래 물어보고 싶었거든 윤지한테.
근데 여기 한글도 그렇잖아요.
아,
거의 반 페이지 이상이
응, 응.
한 문장,
한 문장이잖아.
따옴표.
한 문장에서 <laughs> 끝이 없어.
그러니까 이걸 어디서 잘 우리는 주어 동사 이걸 끊어야 되는데
음.
그러니까 뭐
한참 읽기만 해도 그걸 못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고 막 무슨
독일어도 그래요? 독일어도 그런 거죠.
네.
아,
근데 요즘은 좀 그렇지 않아요? 요새 현대 그 번역하는 젊은 친구들은 보면 물론 원서 자체가 막 그렇게 계속 되지만 좀 이렇게 끊어서 번역하잖아요.
그쵸. 그쵸.
그래서 약간 어르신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했나 싶기도 하고 이게 굳이 뭐 이렇게 뭔가 처음부터 끝까지 스토리 라인을 이해하기 위해서 만든 글은 아니다 싶긴 하지만 그게 좀 궁금했어 이게.
그러니까 이분이 글을 보면 그냥 그 스토리 그 하나가 아니고 그 글 뒤에 뭔가 이 사람의 감정이 굉장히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그 담겨 있는 감정들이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밝고 막 이런 게 아니라서 그러니까 정말 마음을 먹고, 예, 마음을 먹고 꺼내는 건데 사람들이 굳이 <laughs> 이 글에서 막 그래서 여러 번 읽어봐야 그래도 그나마 이래서 그랬나?
자기 스스로도 음, 음.
좀 이렇게
참 익숙치가 않은 아침에 나는 정신이 몽롱해서 일어나 왜 이렇게 너를 뛰지 머릿속에서 막.
좀
그러니까 too much talker.
<laughs>
안물 안구인데. <laughs>
아, 너무 그러면서 그러면서 막 그 아까 회랑 관람석 그거를 읽는데
아, 해랑해. 아, 맞아.
네? <laughs>
뭐를 했고 그런데 그랬는데 막 그래서 아, 끝이 어디야? <laughs> 그래서 어쩌라고.
네.
같았어, 같았어.
근데 아, 아,
그렇구나.
아.
저는 혼자 좀 딸리나 막 내가 왜 이렇게 오늘 이렇게 안
<laughs>
아니 너무 계속 저도 집중이 안 돼가지고 읽고 이렇게 계시는 동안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한 번 더 다시
익히지? 막 <laughs>
아, 정말 그런 여유가?
음,
어, 정말.
음, 너무
난
기록이야 카프카?
그랬던 것 같아요.
<laughs>
아,
파트릭 네.
아, 그래도 가슴을 쓸어내리게 하는군요.
물어봐야 되겠다. 파트릭이랑 그나마 없는 친구 중에 제일 친한 친구가 독일어를 전공을 했는데 박사 논문을 카프카로 썼는 거예요.
음. 카프카?
그분과 <laughs> 대화를 좀 해보세요.
그 친구가 진짜 특이하거든. 되게 재밌어요. 그래서 먼저 이야기하다가 헤르만 헤세도 되게 좋아하고 그 친구는 막 이야기하다가 카프카에 대해서 자기 엄청 이야기할 수 있다고 막 이랬는데 그래 나중에 이야기하자 이러고 말았는데 물어봐야 되겠다. 카프카 왜
아우, 헤르만 헤세는 정갈하다.
네.
<laughs>
아, 정도.
그죠?
<laughs>
헤세는 정갈해. <laughs>
음. <laughs> 음.
헤센 좋아요. <laughs> 카프카 너무, 아, 이번에 프라하 갔다 와서 그 카프카 거기 그냥 작업실이랑 보고, 아, 가면은 그래서 카프카 이 책 선정했을 때, 아, 되게 많은 감정이 딱 이렇게 휘몰아쳐 와서, 아, 읽어봐야지.
음. <laughs>
근데 오늘 지금 멘붕이 와서.
약간 또라이 기질이 있지 않나.
네. <laughs> 음,
카프카. 약간 상상이 가는 거 있잖아요. 그 남자애인데 약간 이런 모습, 그 얼굴은 아니까 혼자 골똘히 생각하고 있고
음.
음.
이게 뭔가 혼자
우리가 사람 얼굴 보고 평가하는 건 참 나쁘지만
아, 근데 너무,
성격이 약간 나요.
카프카 기해.
어, 맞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런 것도 있지 좀. 음.
아, 네.
아니네. <laughs>
아유, 오늘 아침을 이렇게 정갈하게 끝내봅시다. <laughs> 마음을 다스리면서.
<laughs>
아, 네.
사진 한 방 찍으면서.
아, 네.
<laughs>
아. 일단 사진 찍어요. 1, 2, 3. <laughs> 이렇게라도 하고
아 힘들어.
아,
해 줘야지 뭐.
아, 그래서 저 되게 위안이 되는 게 저만 그런 게 아니었다는 게.
그러니까 나도 너무 많이 이해가 됐어 진짜.
<unintelligible>
아, 네. 다행이네요.
아유, 그래도 아침에 같이 이렇게 또 읽으니까 좋네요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우리 우나님 이제 계속 들어오시나요?
1시, 1시죠. 오늘.
예.
네, 1시에 또 뵐게요.
그것도 있고 이제 우리 우나님 글 쓰시죠?
써야죠, 이제.
음.
마감은 지났지만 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지금 마감이 이따만하게 써 놨는데 마감 이 우리가 총 그래도 12 명인가 하여튼 꽤 많아졌는데 그중에 마감 지킨 사람은 3.
꼬마님이 일부러 이렇게 써 놨는데 마감. <laughs>
<laughs> Only 3. <laughs> 그래서 저는 뭐 좋아요.
음, 일단 시동을 걸고 있 네, 일단 하나 투척하면 그때부터 되겠죠, 또.
음. 시동만 걸면 되니까. 오케이.
아, 네. 아무튼.
여러분.
좋았습니다. 좋은 아침이었어요.
정신없는 <laughs>
굿모닝이었어요.
Auf Wiedersehen. 독일에 계신 분.
<laughs> 네.
Auf Wiedersehen. <laughs>
좋은 하루
안녕.
좋은 하루
보내세요.
네.
보내세요.
또 봅시다 곧.
네.
And you make my candy-coated heart race. When you take my hand and we go stargazing.